해볼래? 살살, 살짝, 살짝. 응.
와, 됐다.
어. 자, 이제 됐지? 그 다음 이거를 여기 다리에 살짝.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시원하대. 아이, 시원해.
이거?
응, 살살.
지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발라줘. 오른발도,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누나가 해주니까 좋은가 보다. 아이, 간질간질하대, 간질간질. <laughs> 응.
자, 여기, 보자.
자, 거기도 부족하네. 손가락 살짝 넣어, 살짝 넣어. 살짝, 살짝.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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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 하나만 하지.
와, 됐다.
응. 아이고, 아이고, 아쿠, 아, 간지러워. 아, 간지러워. 나민아, 저기 오른발, 오른발 해줘야지, 오른발. 손바닥으로 살살 해줘봐, 손바닥으로. 나민아, 손바닥으로.
여기,
어, 여기서 살살 해줘. 살짝, 살짝, 살짝.
자,
됐어, 됐어.
어?
어, 저기 발라줘. 응.
잘하네.
여기 이렇게 발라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이렇게. 아이, 시원하대.
안 돼.
아, 나민이가 할 거야? 알았어.
봐봐.